이제 람보기사식당 대표님, 안 그래도 이 좋은 음식, 양질의 제품을 많이 제공하고 계셔갖고 늘 구미 시민들이 좋아하시는데, 원래 이천십구 년도 소감, 포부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소감 포부는 사람이 소감 포부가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 뭐 항상 몸이 건강해야 되고, 첫째는 내 몸이 건강해야지 돈을 벌 수도 있고, 또 신선한 음식을 잘하면서 친절하게 손님들한테 항상 맛있는 음식을 잘해드리는 게 제 뭐 소망이죠.
네. 안 그래도 여, 저, 이 람보가 안 그래도 전통 있는 식당인데 많이 리모델링이 됐는데 그 음식 메뉴도 많이 좋은 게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. 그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아무래도 요즘 시세에서는 깔끔하고 음식이 다양하게 있어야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 좀 이래 고객 차원에서 이제 조금 많이 오시라고 <laughs> 전통을 이어나가려면 아무래도 변화가 돼야지 이제 꾸준하게 제가 운영을 잘 할 수 있겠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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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한 수년 전부터 오천 원밖에 이제 안 되는 이 가격으로 유지하고 계시는데, 사실 뭐 바깥 오천 원으로 뭔가 유지가 되는가요? 어때요?
힘들죠. 힘들지만은 아직까지 구미 이제 안정이, 시민이 안정이 안 되니까 저도 이 금액 변동을 할 수가 없고, 금액 이제 구미가 조금 자 발전성이 있으면 아무래도 고객님들이 부유하면은 저희들 조금 도움이 되겠죠.
음. 음. 예, 알겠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